안녕하세요. 한방정보통의 김남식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체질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체질이라고 하면 우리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이신 것 같아요. 저는 소양인인가요? 아니면 저는 소음인인가요? 태음인인가요? 어떠한 체질인가요? 이렇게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체질을 어떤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지, 그러면 그 기준에 부합하는 나는 과연 무슨 체질에 해당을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체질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타고난 성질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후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질을 뜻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 한의학에서는 이제 네 가지로 구분을 해가지고 주로 사상체질이다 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해가지고 그 각각의 체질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 놓았습니다. 각각의 체질들은 얼굴 생김새도 비슷하고 체형도 비슷하게 생겨 있고, 그리고 성격이나 성향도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의학적인 장부 대소에 따라서 어디는 강한 장부가 있고 약한 장부가 있어서 약한 장부에서 나타나는 어떤 병증들이 비슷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은 비슷한 음식을 먹고 비슷하게 좋은 생활 습관을 해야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고, 한약을 쓸 때도 마찬가지로 그 약한 장부를 보충해 줄 수 있는 한약을 써야지 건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동무 이제마 선생님께서 집대성하신 사상의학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하나하나씩 알아보고자 해요. 어떠한 체질 구분에 따라서 체질을 나눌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생활 습관이나 음식들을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하나하나씩 꾸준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체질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우리 체질이 바뀔 수 있는 것인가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론적으로 체질은 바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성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새 운동들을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해하시기가 쉬울 텐데요. 우리 타고난 골격은 변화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타고나 있는 골격이 흉곽의 크기를 더 늘릴 수는 없는 것이죠. 때문에 체질은 이러한 골격 타고나는 것과 같이 바뀔 수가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하지만 우리 운동을 많이 해서 가슴 근육도 키우고 어깨 근육도 키우고 하면은 골격이 좁으신 분들도 마치 골격이 큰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체질은 생활 습관이나 어떤 운동적인 요법, 후천적으로 생활하는 방법을 통해 가지고 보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특정 체질을 타고났지만 생활 습관을 잘 교정을 하면은 보완할 수도 있고 마치 다른 체질처럼 보일 수는 있는 것이죠. 하지만 타고난 체질이 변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각각 사상 체질을 어떤 기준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체형입니다. 일단 태양인의 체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요. 사상의학에서는 뇌추지 기세가 성당하고 요원지 립세가 고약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얘기 같지만 뭐냐면 뇌추지 기세, 그러니까 척추를 주변으로 한 우리 신체가 굉장히 건장하고 실한 사람을 뜻해요. 그래서 어, 체형이 되게 건장하고 근육질이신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머리가 좀 큰 것이 특징입니다. 머리가 크고 사각턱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옆에 이제 일러스트가 나올 텐데 요거랑 비슷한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되고요. 체형은 굉장히 실한데 허리가 잘록한 것이 특징이에요. 태양인 같은 경우는 남성과 여성의 비뇨생식기 계통이 좀 약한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들어있는 허리가 조금 잘록하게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태음인의 체형 특성은 뭐냐면요, 요원지 립세가 성장하고 뇌추지 기세가 고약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원지 립세는 뭐냐면 우리 배랑 엉덩이 둘레가 굉장히 좀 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분들은 체구도 크고 그리고 피부도 두껍고 밑에 있는 피하 지방도 두껍기 때문에 좀 뚱뚱해지기 쉽고 뚱뚱해 보이기도 쉬운 사람들이 바로 태음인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옆에 있는 이 일러스트를 보더라도 굉장히 좀 듬직하게 생겼잖아요. 이러한 분들이 바로 태음인의 체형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양인의 체형 특성입니다. 소양인 태, 체형 특성에 대해서는 흉금지 포세가 성장하고 방광지 자세가 고약하다라고 하는데요. 흉금지 포세는 뭐냐면 가슴이에요. 가슴과 어깨가 넓게 발달해 있으신 분들이 바로 소양인 체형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방광지 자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엉덩이나 하체는 어, 반면에 좀 허약하신 거예요. 그래서 상체는 굉장히 비대한데 우리 하체는 좀 가느다라신 분들이 있죠. 이러한 분들이 바로 소양인의 체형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좀 오해하실 수 있는 게 상체 운동을 많이 하면 상체만 비대해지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타고난 체형, 그러니까 골격 자체가 어깨가 넓고 흉곽이 넓게 발달되어 있는데 다리는 좀 가느다랗고 엉덩이가 조그만 사람들, 이러한 분들이 바로 소양인의 특징이고 지금 일러스트에 나오고 있을 텐데 이러한 사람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음인의 특성은 뭐냐면요, 소양인과 반대라고 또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광지 자세가 성장하고 흉금지 포세가 고약한 것이 특성이에요. 방광지 자세는 뭐냐면 우리 엉덩이나 하체 쪽이 좀 발달이 되어 있고, 흉금지 포세는 뭐냐면 상체 쪽, 우리 흉곽이나 어깨는 좀 발달이 덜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소음인들은 좀 체구가 작은 것이 특성이거든요. 체구가 작고 어, 피부가 굉장히 하얗고 좀 왜소하게 보이죠. 그러니까 어깨 라인이 이렇게 단아하기 때문에 왜소하게 보이고, 반면에 하체는 좀 튼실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러한 특성이 바로 소음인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봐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얼굴입니다. 우리 얼굴의 특성을 보면은 사상체질의 특징들이 하나하나씩 다 우리 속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보게 되면 사상체질을 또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실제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서 이천십일 년도에 우리 얼굴 데이터들을 쭉 모아가지고 사상체질별 그 얼굴의 특성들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사진도 하나하나씩 띄워드릴 텐데 그 사진을 보면서 우리 사상체질 얼굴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태양인 얼굴의 특성이에요. 태양인은 일단 얼굴이 좀 큰 편이에요.
얼굴이 좀 크고 턱이 발달되어 있고 턱과 함께 목덜미도 굵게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마가 넓고 눈에 빛이 나고, 어, 이러한 분들, 인상이 강하고 어떻게 보면 좀 위압적으로 생기신 분들이 바로 태양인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태양인들은 양기가 엄청 많고 혁명가적인 특성, 그러니까 화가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마치 이렇게 해서 위압적으로 이렇게 생겨있는, 어, 이렇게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이러한 분들이 바로 태양인의 얼굴 특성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태음인은 어떠하냐면요, 태음인은 전체적으로 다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얼굴도 둥글고 좀 크고, 그리고 코가 넓고 큰 것이 특성입니다. 그리고 눈, 코, 입, 귀가 다 전체적으로 큼지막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입술도 두툼해 보입니다. 인상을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선한 사람, 좀 우직한 사람, 어, 좀 착해 보이는 사람, 어, 이러한 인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바로 태음인 얼굴의 특성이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크고 얼굴에 있는 우리 눈, 코, 입, 귀가 전체적으로 큼지막한 분들이 바로 태음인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소양인 얼굴의 특성은 뭐냐면요, 소양인은 얼굴이 좀 작은 것이 특성입니다. 어깨랑 흉곽이 발달되어 있는 것에 비해서 얼굴은 좀 작은 것이 특징이고요. 턱은 아래쪽으로 갸름하게 어, 빠져 있어서 마치 역삼각형과 같은 얼굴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특성입니다. 그리고 이마와 뒤통수가 발달하면서 앞뒤로 이렇게 얼굴이 좀 긴 게 특성이에요. 넓적한 게 아니고 앞뒤로 긴 것이 얼굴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고, 기운이 위쪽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입술은 오히려 좀 가느다랗고 입술이 얇고 작은 것이 특성입니다. 그리고 눈이, 눈매가 날카롭게 되어 있고 얼굴이 되게 봤을 때 날렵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 어, 얼굴이 좀 가볍고 날렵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소양인 얼굴의 특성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음인의 특성은 뭐냐면요, 소음인은 얼굴이 좀 갸름한 편이에요. 갸름하고 작고, 어, 이런 것들이 소음인의 특성이고, 눈, 코, 입, 귀가 좀 작아가지고 좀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한 분들이 바로 소음인의 특성입니다. 소음인들은 기운이 아래로 하강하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눈꼬리가 내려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코평수가 좀 좁아요. 그리고 코가 아래쪽으로 향해 있는 것도 소음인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턱 발달이 잘 안 돼 있어서 좀 무턱이신 분들이 많아요. 이러한 분들이 바로 소음인 얼굴의 특성이다 라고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볼 것은 이제 성격적인 특성입니다. 사상체질에 따라서 우리 성격적인 특성이 정해져 있거든요. 어, 우리 태양인의 특성을 보면 일단 혁명가를 생각하면 돼요. 굉장히 화가 많고 리더십이 많고 군중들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혁명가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태양인이고요. 반면에 속에 화가 너무 많기 때문에 주변에 누가 툭툭 건드리기만 해도 굉장히 쉽게 불같이 화를 내는 것이 태양인의 특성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요 리더십이 많다라는 그 특징에서 여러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이 어, 나 태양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요 말을 들으면 태양인이 아니라고 판단을 많이 하시던데요. 뭐냐면 태양인들은 기운이 너무 강하고 위쪽으로만 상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그 비뇨생식기계 계통의 그 기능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성기능 장애가 잘 생기고, 그리고 여자의 경우 남녀를 통틀어서 불임의 가능성이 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때문에 태양인 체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전체 백 퍼센트라고 치면은 한 오 퍼센트 내외에서 태양인이 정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태음인들은 뭐냐면 한 자리에 오래 머무를 수 있는 끈기와 체력을 둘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일을 시작했을 때 진득하게 정말 끝장을 보는 사람, 그래서 일을 했을 때 꼭 성취까지 얻어내는 사람이 바로 태음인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태음인의 또 단점은 뭐냐면요, 일을 그렇게 끝까지 잘하는데 일하는 자체를 싫어해요. 너무 게으르고 귀찮아해요. 움직이기를 너무 싫어해요 하는 것이 바로 태음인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진득하고 굉장히 안정적이고 언제나 그 자리에 소나무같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태음인들인데, 여러 가지 일을 벌리거나 어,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걸 좀 겁내하는, 어, 그리고 귀찮아하는 사람들, 그러한 분들이 바로 태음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양인의 특성은 뭐냐면요, 굉장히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사람들인 것이 소양인의 특성입니다. 요새 유행하는 엠비티아이에서 보면은 전형적인 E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일도 해보고 싶고 저런 일도 해보고 싶고 이런 호기심들이 굉장히 많은 것이 특징이고, 그런 호기심이 많은 것뿐만 아니고 일에 대한 습득 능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일을 또 굉장히 잘합니다. 아, 그리고 번뜩이는 아이디어들이 많고 판단력이 빨라가지고 굉장히 좀 센스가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소양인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좋은 측면만 있는 게 아니고 소양인의 결정적인 단점은 뭐냐면요, 일을 벌리기만 너무 좋아하고 수습을 못하는 것이 또 소양인의 특징이에요. 싫증을 잘 느끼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을 잘하긴 잘하는데 진득하게 뭘 잘 하지를 못해요. 끈기가 없어요. 요 일을 하다가도 다른 일에 또 빠지기 쉽고, 또 이 일을 하다가도 또 갑자기 다른 일에 빠지기 쉽고, 이 사람이랑 연애하다가도 갑자기 다른 일에 사, 빠지기 쉽고, 이 사람 결혼 생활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러한 것이 바로 소양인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음인은 뭐냐면요, 내향성 인간들이 많습니다. 어, 우리 요새 엠비티아이에 보면은 I에 해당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꼼꼼하고 좀 소극적이고 자기 주장을 펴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 그냥 여러 가지 대세에 잘 따르시는 분들이 바로 소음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소음인들은 또 뭐냐면 한 가지 일을 맡기면 굉장히 꼼꼼하게 일을 잘하거든요. 그리고 집중력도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뭐가 문제냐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요. 어, 소음인들은 일단 기력이 약해서 체력이 굉장히 좀 떨어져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집중력은 좋은데 단기적인 집중만 잘하고 오랫동안 집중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하는 것이 소음인의 특성입니다. 그리고 소음인의 특성은 또 뭐냐면 교우관계가 굉장히 좋은데 그렇게 넓지는 못해요. 윗사람도 잘 모시고 아랫사람도 잘 꼼꼼히 잘 챙기지만 넓은 교우관계를 좀 가지지는 못하고 오히려 친한 사람이랑 더 깊게 친해지기가 좀 쉬운 사람들, 이러한 분들이 바로 소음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상체질의 각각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우리 체형적인 특성, 그러니까 골격, 타고난 골격에 대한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얼굴의 생김새가 과연 어떠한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그 사람의 성격, 성질이 어떠한 체질에 가까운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이뿐만 아니고 이제 전문적인 체질 판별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필요합니다. 오셔서 이제 맥도 잡아야 되고, 평소에 어디가 뭐 차갑고 열이 나는지 뭐 이런 것도 판별을 해야 되고, 어떠한 증상들을 가지고 있는지, 체질별로 발달되어 있는 장부가 있고 좀 약한 장부가 있기 때문에 약한 장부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을 가지고 계신지도 한번 봐야 되고, 사상체질 설문지라는 게 있어요. 사상체질 설문지를 엠비티아이 하듯이 여러 가지 체크를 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 가지 이런 방법들을 종합을 해가지고 이제 이 사람은 어떤 체질이다 라고 이제 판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린 내용만 가지고서도 아, 내가 어떤 체질에 좀 가까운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감을 잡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고자 해요. 우리 사상 체질별로 어떤 증상들이 잘 나타나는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체질도 좀 궁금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의 체질은 성격적인 여러 가지 부분들이나 성향으로 봤을 때 어떠한 체질에 가까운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체질별로 좀 구체적으로 좀 알아보겠고요. 어, 그 다음에는 더 중요한 게 뭐죠? 이러한 체질들이 과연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아니면 어떠한 음식을 먹어야 더 건강해지는지, 어떠한 음식은 또 안 먹어야 되는지, 아니면 한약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좀 재밌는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방정보통의 김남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